큰 걱정은 없을 수 있습니다. 왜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국회의원은 사 년간 마음에 안 들으면 떨어뜨리면 됩니다. 대통령은 아무리 길어야 임기가 오 년입니다. 그런데 국회가 한 번에 총선이 있을 때마다 사십 퍼센트 정도 국회의원이 바뀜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모양 그 꼴이라면 뭔가 우리가 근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고 제가 혼자 잘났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똑같이 반성하는 마음에서 우리 구본정 의장님 반성하는 마음에서 그런 말씀 드렸다는데 저도 반성하면서 몇 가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기 어르신들도 많이 계신데요. 어르신들 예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차를 끌고 가다가 교통신호 위반이라든가 걸리면 어떻게 했어요? 지갑에다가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로 해서 드렸습니다. 옳지 않은 마음이고 바르지 않은 마음이죠. 여기에 참 우리 분에게 대한민국 이천 쌀, 여주 쌀이 왜 이렇게 많죠? 경기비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마 이천에서 여주에서 생산한 쌀을 다 합해도 시중에 팔리는 것보다 몇 분의 일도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흔히들 부정과 부패를 이야기하면서 예전에는 쌀을 팔면서 여주쌀과 다른 지역쌀을 아주 태연하게 섞고 팔았습니다. 여기에 영광굴비는 또 왜 이렇게 많죠? 그래서 여러 가지 원산지 표시도 있지만 대한민국 쌀이 하나하나가 우리가 옳고 바른 마음에서 가야 될 게 너무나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많이 나아졌지만 예전에 홍수가고 폭우가 나면 아주 일부만 출산함께 아주 일부 몰량식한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그걸 계기로 해서 마구 흘려보냈습니다. 지금도 바다의 오염물질이 바다 쓰레기가 칠십 퍼센트가 육상에 기인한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풍백화점이 무너져서 원인을 살펴보니 철골 구조물을 한참 빼먹은 거예요. 이번에 엘에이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우리 국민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짓을 자행한 겁니다. 일 년에 교통사고로 삼천 명 이상 죽습니다. 가장 큰 원인이 과속입니다. 이 과속하고 신호위반하는 것도 우리 국민입니다. 저는 진정으로 대한민국의 바른 사회로 가고 인류국가가 아니고 선진국가로 가려면 우리 여기서 주장하는 것 같이 내가 바로 서야 된다, 내가 옳고 바른 마음을 가졌을 때 나라가 바로 선다, 그런 생각입니다. 저부터 오늘 행사를 계기로 해서 그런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옳고 바른 나라, 정의로운 나라, 원칙이 서는 나라, 정도가 서는 나라를 만드는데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내가 일상생활에 실천해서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이 앞장서 주시고 전사가 되어줄 것을 간곡하게 부탁 말씀드립니다. 제 말씀에 동의하시나요? 어머니들? 제 말씀에 동의하신다면 앞으로 그런 마음을 가겠다는 분들 한번 커다란 박수와 함성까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시 한번 오늘 행사 축하드리고 이입지장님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다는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여기 계신 모든 어르신들 늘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면서 즐거운 명절 되시고 우리가 대한민국 바른 나라 만들자 그런 각오라는 좋은 계기가 되는 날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